네, 이렇게 같이 돌아가면서 원하시는 분들 같이 해드릴게요.
기억 정도는 가져가 줄게. 어차피 붙잡아도 네가 떠날
목이 잠길라 하네. 침체 받으시면 됩니다.
아무렇지 않게 우리 이별을 다 받아줄게. 초라해 보였어 내가 안쓰러웠어. 아무것도 나는 알 수조차
이분도 많이 봤던 닉인데 오신 것 같은데 지지하면 되죠.
보고 싶어도 너 그리워도 다 참아줄게.
한번 가볼게요. 프리베어님 시참 같이. 푸푸테. 근데 자리가 나 아까부터 이 십자 자리밖에 안 나온다. 시참으로 프리웨어님 같이.
혼자 있어도 네가 좋아하던 그 노래가 흘러나와도 비가 내려서 나도 모르게 네 생각나도
전 가능.
힘들어 눈물이 나도 다 참아줄게. 이제 다시 찾지 마 그녀에게로 가. 나도 다른 사람 만나서
네네, 로리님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네, 이제 그런 거는 오케이, 오케이. 뭔 말인지는 아는데 말씀은 안 해주셨으면 하는 너다님. 유튜브 각 잡고 있어서 시참으로 저 이런 거 뜨면은 분명히 프로 불편러들이 저 말해주네 이럴 수가 있어가지고. 오케이, 일단 알겠습니다. 이건 시참이니까 지금은 나도 고속버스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오케이. 네네네.
저도 버스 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지원하시면 돼요.
날 찾지 마.
그냥 드라 바로 가도 되겠다.
홀가분했는데 내 곁에 네가 없다는 말 아마 떠나간 한동안 나 그랬었나 봐.
편안하게 게임 즐기면 되고, 이제 저격 오실 분들 미리 말씀하시고, 아니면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도 미리 말씀하시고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땐 보이지도 볼 수도 없어. 사랑이란 게 뭔지도 몰랐어. 받기만 했는데 또 난
정규 방송 시간은 아침 10시부터 낮 10시까지입니다.
누구보다 아끼려 하지 않던 누구보다 내 맘을 먼저 알던 너 내게는 더 이상 너는 없기에 이제와 널 놓지 못하고 있어. 1년이 지났어. 네 목소리를
아래 거만 깨주면 네가 드론 먹을 거잖아.
가끔씩 생각나. 날 다그치던 네 모습이 그 앞에 널 만나 날 지켜보던 너 어느샌가 다 네 기준에 맞춰 날 사랑한 걸까 날 싫어한 걸까 이제와 문득 생각해봐. 사랑이란 게 다 그런 거잖아. 상처가 더 커 오래 남는 거야. 추억이 서로 같을 순 없겠지. 각자의 대본 속에 전혀 다른 내가 기억하는 네가 준 상처, 내가 기억하는 추억 속에 너, 내가 기억 못한 내게 준 상처. 미안해 너도 나와 같진 않길.
오버 한 마리 더 잘 먹겠습니다. 이타다키마스.
흘러가고
왜 안 깠어? 왜 그랬어? 사업이 안 되니까 진짜 지금 개딸림.
오론톡 99님 반가워요. 어서오세요.
반가워요. 오신 분들 추천 한번 해주시고요. 같이 하실 분, 나도 버스 타고 싶다, 이런 게 버스다, 타고 싶으신 분들 말씀해주세요.
오론톡 99님 추천 고맙기.
추천 감사합니다. 안돼! <gasps> 세상에 이런 일이.
멀리 밝아오는 새벽 하늘 바라보며 보고 싶지만 가까이 갈 수 없어. 이젠 그대 곁을 떠나가야 해. 외로웠었던 나의 매화는 두 눈에 그대 따뜻한 사랑을 주었던 그대 곁을 이제 떠나는 것을 후회할지도 모르지만
뭐 질 생각이 없는데 이거는? 놀아도?
그대만을 사랑하는 걸 잊을 수는 없지만 슬픔 속에 그대 지워야만 해.
나도 버스 타고 싶다 하시는 분 아니면은 적으로 오셔도 되고요. 말씀해주세요. 지금 그런 컨텐츠를 하고 있어서 매주 매일 아침 6시, 7시마다 저격들이 오거든요. 그 저격을 잡다가 갑자기 또 이제 한 분 한 분씩 시참으로 바뀌어가고 있는데,
차갑게만
나는 좀 친다 하시는 분들은 모여주세요.
가을 하늘처럼 온 세상이 낯설게 보여.
사랑하지만 떠날 수밖에 없어. 지금 이 순간이 너무 힘들어. 어두웠지만 나는 알 수 있었어. 그대 눈가에 흐르는 눈물을 난 그대에게 상처만을 주지만 언젠간 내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겠지. 그대 곁을 이제 떠나는 것을 후회할지도 모르지만
<laughs> 형도 나가, 버티지 마. 아니 그냥 손을 떼게 되네. 음? 나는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신가요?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말씀해주세요. 나도 버스 타고 싶은데, 아니면 나 이 정도는 팰 수 있는데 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빠이빠이. <clears throat> 또 같이 하실 분 손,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 손 해주시면 돼요. 수고하셨습니다. 제가 <clears throat> 밤 10시부터 하다 보니까 목이 좀 많이 잠겼어요. 자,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? 아니면 적으로 오셔도 돼요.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 패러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수고요.
그래 알 것 같아.
자, 이거 진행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감사합니다.
뿌연 먼지를 불어내듯 힘없는 나를 몰아내 새하얗게
은빛맨님 계신가요?
사라지네.
자, 시청자 암전
사랑이
채널 글로리 게임 하시는 분 오세요.